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자억 목사입니다.
아따 참말이여 믿을 수 없겠는디. 뜨겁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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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의 그라 사랑하시네.
제가 좋은 소식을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는 2014년 12월 28일 저녁 7시 순천문화예술회관에서 제 첫 번째 콘서트를 열게 되었습니다. 콘서트의 내용은 단순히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뿐 아니라 교회에 다니시지 않는 분들이 오셔도 함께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으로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많은 분들 오셔서 한 해 동안 마음속에 담아져 있는 것들 다 털어내고 즐겁게 다시 2015년을 맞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럼 콘서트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